여러분들께 새로운 문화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또 홍대에 살다 보니까 또 제가 알게 된 문화인데 저만 알고 있는 게 너무 아까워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고요. 저는 여기 이제 홍대 걷고 싶은 거리를 통해서 어, 홍대 입구 팔 번 출구를 지나서 롯데시네마 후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일로. 여기가 이제 롯데시네마 후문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그리고 바로 여러분들께 공개할 곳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곳입니다. 짜잔! 신개념 놀이문화공간 라이브 밴드 쌩! 쌩까지 말고 폼나게 hit it! 이야, 해서 입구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라이브밴드생입니다.
아, 잘 지냈어요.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이에요.
아유, 오늘 저희 시청자분들 지금 어 지금 굉장히 많이 보고 계신데, 예, 예.
예. 네네.
여기 모대, 어, 걸스데이, 걸스데이. 우리 여기 홍대 라이브 밴드, 어, 그리고 한번 찍어볼게요.
아,
여기 와서 한번 찍어주세요.
네.
자, 우리 홍대 라이브 밴드 이 쌩에 왔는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도대체 쌩은 뭔가? 이 쌩 까는 것도 아니고, 쌩은 뭔가?
네. <laughs>
좀 우리 멋있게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 네. 라이브 밴드 쌩은 이제 싱?
네. 네.
노래, 노래하는 싱.
싱. 싱.
싱의 과거 분사.
아, 과거 분사.
네, sang.
음.
맞나요? 제가 뭐, 뭐, 그 잘 모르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음. 그런 과거 분사고, 여기에서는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겁니까, 도대체?
아유. 여기서는 이제 일반적이지 않죠. 보통 이제 사람들이 악기에 대한 부담감이나 어려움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악기 같은 연주에 대해서 좀 자신감이 없고 이런 부분을 저희가 이렇게 수렴을 해서 악기 연주를 일반인도 재밌게 즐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악기를 개조를 하고 일반인들이 와서 연주를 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밴드 합주 문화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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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럼 악기를 못 다루면 여기서 못 노는 건가요?
아니죠. 그러니까 일반인도 악기를 못 다루는 일반인도 놀 수 있게끔 악기를 개조를 해서.
아, 진짜로?
네네. 여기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네, 악기들이
오. 오, 여기 있네. 이거, 이거 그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기타로맨, 기타로맨.
아, 맞아요.
그 게임, 플스 게임 중에 기타로맨 있잖아.
예.
어, 여기도 있고, 여기 키보드.
키보드도 네.
어,
기본적으로 실제 악기 베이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네.
진짜요?
네.
여기 뒤에 드럼도 한번 찍어볼까요? 드럼? 드럼. 오, 재밌겠다, 많은 분들이. 아, 오락실에서도 볼 수 있는 거니까 해보고 싶다, 뭐 이런 의견들이 올라오는데. 그래, 이제 아직 한 달도 안 됐는데, 좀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신지 궁금해요.
그죠. 예. 아, 예. 지금 다녀가신 분들만 해도 일 일 방문객 누적, 아, 누적이 아니고, 방문객이 그래도 한 백, 백 명 이상 정도는, 네, 다녀가실 정도로 지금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고요.
아, 진짜요? 오. 네네.
뭐, 심지어는 지금 홍익대학교에서는 생들 중에 라이브밴드쌩 모르는 사람 없으니까 방송 좀 그만해라 라는 <laughs> 얘기가 나올 정도로 네, 지금 많은 이 홍대 일대에서는 명물이 돼가고 있지 않나 자신 있게 지금 네, 생각을 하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정말로요? 어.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음악을 좋아하고 라이브를 좋아하는 사람들 여기 누구나 와서 음악을 즐기고 친구들과 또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들어가도 되나요?
네.
알겠습니다.
네.
조심스럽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저희 아프리카 방송하는 쿨티비의 개그맨 최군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라이브 밴드 쌩에 저희가 왔는데, 지금 여기서 지금 이게 공연을 한다고 표현해야 될까요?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건지, 우리 보컬분에게 한번 여쭤볼게요. 지금 뭐 하고 계셨나요, 지금?
어, 지금 저희끼리 지금 즐기고자 노래방보다는 저희가 직접 이렇게 실제 악기를 연주할 수 있게 이런 곳에서 같이 즐기고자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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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나 이제 처음 와가지고 잘 몰라서 그런데, 이거는 뭐 오락실에 있는 거 아닌가요, 이런 거?
어, 오락실 개념이랑은 많이 좀 다르죠? 많이 다릅니다.
어, 예. 뭐 어떻게 좀 이게 진행이 되는 건지 좀 궁금해서 그런데, 카메라 요런 데 좀 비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이해요, 되게. 이게 뭐예요?
예, 제가 같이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예, 예,
이거는 이제 지금 보시면 저희는 이게 노래랑, 노래랑 가수, 책장이 아니라 직접 이제 터치를 하면서 저희가 제목이랑 가수를 찾으면서 노래를 선택하는 겁니다.
예. 예.
예.
아, 거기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악보 같은 느낌이라는 거죠?
그렇죠. 네.
어, 그러면 뭐 신곡도 있나요, 좀?
아, 신곡 있습니다.
어, 보니까 뭐 있네요. 뭐 다비치 노래도 있고.
예, 뭐 신곡부터 해서 인기곡, 칠공팔곡, 뭐 밴드에 관한 곡 해서 이제 해외곡도 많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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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외곡까지.
예.
어, 그럼 오른쪽에 지금 기타 한번 가볼게요. 기타는, 이거, 아, 이거, 이거 기타로맨이잖아요. 그쵸?
예, 아, 좀 다르죠, 이게.
연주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기타는 뭐 따로 연주하는 게 있는지.
이게 그러니까 버튼을 눌러갖고요.
예. 네.
코드가 이게 잡으려면 손이 아프니까 이게 버튼 갖고
네. 아, 이 코, 코드가 자동으로 되네. 이게 뭐, 이게, 이게 아니고?
그죠?
아, 이거, 이거 누른 상태에서 그냥 막 치면 되는 거예요?
막 치면 안 되고 잘 쳐야지.
네. 아, 잘 쳐야 되는 거죠?
예, 멋있게.
어, 한 번만 쳐주세요. 한 번만.
최선을 다해서.
예. 어. 그러면은 뭐, 아, 잠깐만, 여기도 뭐 화면이 있는 것 같은데 저기를 보고 치는 건가요, 지금 이게?
예, 지금
아, 할 때는. 어, 알겠습니다. 여기, 예.
화면에 이제 버튼을 어떻게 누르라고 이제 색깔로 나오거든요.
네네네.
그거 보고 이제.
그거를 보고 하는 거군요. 어, 굉장히 특이합니다. 원래 이렇게 기타를 잘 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이게 사실 잘 치기 힘들잖아요. 어렵고.
예.
굉장히 쉬운 것 같고, 이 드럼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드럼 오락실에서 제가 진짜 많이 보는 건데, 혹시 드럼만 연주하는 거 혹시 볼 수 있나요, 이것도?
네.
예, 이게, 이게 되게 특이해요. 이게 모니터 화면에 있어서 드럼만 한번. 되게 잘생기셨네요, 드러머분. 네. 좋아하네요. <laughs> 어, 되게 신기하다.
드럼만 한번 볼게요. 오. 알겠습니다. 저희가 여기까지 볼게요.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그러면은 원래 드럼을 좀 잘 치시니까 이것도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저는 한 번도 안 쳐봤어요.
한 번도 안 쳐봤다고요, 드럼을요?
예.
이걸로만 지금 처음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
어, 진짜로요? 혹시 그러면은 이제 뭐랄까, 여기에 저는 처음 와보는데 쌩, 이 쌩만의 좀 매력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오셨는데 여기가 어떤 면에서 좀 좋다, 시청자 여러분들께.
예. 음, 여기가 그러니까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다 일반 노래방에 가면은 노래 부르는 사람 말고는 그냥 지켜보는 거랑 박수 치는 거밖에 없는데 여기는 각자 할 파트가 다 있으니까 인원이 좀 많게 오셔도 다 이렇게 음악을 하나 다 같이 합쳐 힘을 합쳐서 만들어 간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예, 재밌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이걸 하다가 보면은 실제 드럼 연주 실력도 좀 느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지금 치는 거 보셨잖아요.
네. 네.
저는 정말 태어나서 드럼 한 번도 안 쳐봤는데 쌩에서 하다가 이렇게 됐어요.
어. 아, 정말로요? 원래 음악을 꿈꿨던 분은 아니시군요.
네, 꿈은 꿨는데 실현을 여기서 했죠.
예. 아, 실, <laughs> 쌩에서 하셨군요.
그렇죠.
감사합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에 키보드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키보드도 되게 특이한 게 그냥 키보드가 있는 게 아니고 여기도 좀 이게 있는데 실제로 건반 치, 쳐보신 적이 있으시죠?
네. 네. 저는, 네.
어, 어느 정도는.
네.
그러면은 한번 보여주시면은 어떤 거 우리가 좀 좋아할 만한 거 좀 이렇게 아이돌 노래 이런 거 없나요? 아이돌 노래 해외 가지 마시고 아이돌 뭐 건전가요, 요즘 최신가요 뭐 이런 걸로. 예.
아, 그래요?
걸그룹 노래 이런 거 우리 좋아해요.
아, 그러면,
예. 서울말은 끝말만 올리면 되는 거니? 라고 많은 분들이 <laughs> 놀리고 있습니다. 사투리 때문에. 어, 요즘에 뭐 걸그룹 노래도 다 있네.
그럼 넌 내게 반했어.
아, 노브레인.
이게 다들 아시는 곡.
예, 노브레인. 걸그룹 해달라고 그랬는데 그래서 어, 노브레인을 또 해주셔서 건반만. 와, 야, 이게 비트맨이야, 나 비트맨이야. 오!
어, 그렇습니다. 근데 뭐 하시는 분인지도 좀 궁금해요. 원래 이쪽 음악을 하시는 분인지.
아, 네, 저는 어, 이, 그, 이 프로그램 이제 개발에도 참여를 했었고, 네네.
예. 음. 아, 이거를?
참여도 했었고, 저는 이제 뭐, 음악 이제 작편곡 같은 거, 그런 위주로 활동하고 있어요.
오. 네. 음. 그렇군요. 그럼 여기 개발하게 된 좀 아이디어가 어디서 나오시게 된 건지. 네.
어, 그러니까 저희 이제 이걸 이제 개발하게 된 게, 어, 그러니까 음악을 합주를 한다는 개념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싶었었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합주를 한다는 거는, 어, 정말 어떻게 보면 정말 좋은 어떤 경험이거든요.
좋은 경험이죠.
네, 음악을 만들어 간다는 그런 과정들에서 정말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그런 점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전해주고 싶어요.
음. 음. 아, 그러셔서 또 이렇게 이런 걸 개발을 하셨군요. 보컬분!
예.
보컬분은 그러면은 다른 분들이 이렇게 악기를 좀 다루시는데, 보컬분은 그냥 노래만 하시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좀 심심할 수 있는데 괜찮으세요?
아니요, 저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 정말로요?
네, 멜로디 자체가 이제 이쪽 개념이 아니라 이제 실제 연주가 같이 들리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이제 실제 밴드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게 생기기 때문에 더 노래하는 데 있어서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좀 그러면은 우리 미리 지금 쌩을 좀 이용을 하고 있으니까 혹시 그러면 쌩에 좀 왔으면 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쌩에 오면 참 재밌게 즐길 것 같다.
예.
추천해 주자면 어떤 분들에게?
어, 뭐 노래방 가면 일반적으로 그냥 노래만 부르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탬버린 같은 걸 깨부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이게 예전에 이제 목걸이를 이용해서 감아서 연주를 하시는 분들, 네, 아시겠죠?
네. 네. 음. 그렇죠. 저거 넥타이 막 하고. 네.
그러신 분들이 여기 오시면 아마 충분히 충만감 느끼게 재밌게 아마 즐길 수 있을
음. 스트레스를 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로 이렇게 좀 많이 활동적인 분들이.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우리 라이브 밴드 쌩! 많이 많이 또 놀러 오시고 또 이런 정보 아시라고 한마디씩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보컬 분부터.
예, 그 뭐 세계 최초입니다.
네. 어, 그렇죠.
세계 최초고요.
음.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없으니까 홍대 어, 팔 번 출구 예, 바로 앞에 있습니다.
네. 아.
많이 찾아와 주시고 즐길 거 많이 즐기시고, 뭐 실제로 드럼, 뭐 기타 많이 들어봤지만 실제로 연주해 주, 해, 해보신 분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네. 네. 어, 신기해요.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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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회도 없을 뿐더러 여기 와서 많이 체험하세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아, <laughs> 굳이 가격을 말씀 안 하셔도 되는데. 아니, 굳이, <laughs> 잠깐만. 그리고 우리, 또 우리 멋진 우리 키보드.
네.
네. 네.
저희 라이브밴드쌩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멋진 서울말은 마지막 말만 높이면 되는 거, 니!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럼을 직접 체험해봤는데, 아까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 했는데도 되더라고요. 어, 너무 재밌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쌩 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한마디.
아, 이게 홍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러분.
네. 네.
지하철 홍대 입구 팔 번 출구 바로 근처에.
홍대 팔 번 출구 롯데시네마 후문.
예. 그렇죠.
예.
클럽만 가지 마시고 술만 드시지 마시고 한번 와서 두들겨 보시면 스트레스 날아갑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재밌습니다.
두들다가 박살나면 보상은?
아, 괜찮습니다. 뭐 와서 그냥 뭐 부수든 말든 모르겠고 그냥 와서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쌩으로 놀러 올 거니? <laughs> 아, 허경환 씨 닮았어요. 그런 얘기 많이 듣지 않으세요?
네, 네.
아, 잠깐 일어나 보실래요, 잠깐만? 아, 키는 안 닮으셨다. 예. 아, 키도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자, 마지막 우리 기타리스트, 뭐, 기타리스트라고 표현하면 맞나? 우리 가장, 우리 이제 뮤지션 윤상 씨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한데, 제가 이 기타를 오늘 해보지 못했는데, 요 교, 기타만의 또 장점이 있어요.
예.
예.
예, 이제 뭐 기타 배우시다가 대부분 많이 포기를 하시거든요.
예, 예. 예. 맞아요. 힘들어요.
이제 손 아프고, 예, 이제 손도 이상해지고 막 이래.
저도. 예. 예. 원래 기타를 칠 줄 아시는 분이에요? 아니면?
얘는 칠 줄 알아요.
아, 칠 줄 알지만 요게 있기 때문에 더 편하게 할 수 있다. 그러면 저희가 각각 뭐 이렇게 악기별로 봤는데 네 분이 동시에 합주하는 모습을 저희가 한번 보고 싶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어떤 곡으로 혹시 저희가 청해 드릴 수 있을까요?
윤저 밴드 잊을게.
지금까지 최군이었습니다. This is Welcome 티비.